He can hunt at night, he can hunt by sound, he can hunt by smell, he can hear the reindeer over the horizon hours before you'll even become aware of their presence. It's an unbeatable combination. Humans and dogs together, nothing can stop them.
얼음이 지구를 뒤덮은 가운데 인류는 계속해서 전진했고 인류는 온갖 어려움을 딛고 번성했다. 그리고 지구가 다시 따뜻해졌다. 기원전 10,000년경 세계 인구는 100만 명에 달했다. 눈은 비로 변했고 지금으로부터 400세대 전 중동 지역에서 이름 모를 한 여인이 인류의 미래에 밑거름을 주고 있었다. 과학자들은 그녀를 농업의 어머니라 부른다. 그녀가 발명한 것은 인류 역사의 진보를 앞당겼다. 그 덕분에 도시와 새로운 기술, 과학, 제국이 탄생했다. 하지만 범죄와 가난, 질병, 전쟁도 함께 나타났다. 10,000년 전 중동의 어느 비옥한 언덕, 이곳에 살았던 누군가의 발상이 오늘날 우리가 사는 세상을 낳았다. 빙하시대의 눈은 여름비로 바뀌었다. 지구에는 알려진 행성 중 유일하게 액체 상태의 물이 존재한다. 지구의 70% 이상을 뒤덮은 물은 생명의 필수적인 요소다. 남자들이 사냥하는 동안 여자들은 야생 곡물을 모았다. 4,000제곱미터의 풀밭에서 0.5톤의 곡물을 얻었고 1칼로리를 들인 노동으로 50칼로리를 수확했다. 사람들은 곡물이 풍성한 곳에 정착했는데 이때는 60여 명 정도가 무리지어 살았다. 그런데 10,000년 전 한 여인이 놀라운 사실을 발견하면서 현대 세계의 토대가 마련된다. 그녀는 쓰레기로 버려진 씨가 뿌리를 내린 것을 보고 아이디어를 떠올렸다.
여인은 기름진 땅에 가장 좋은 씨앗을 심어 보았다.
Planting the first seed is the first step towards civilization. They can take the landscape and use it to their advantage, a more of a guarantee that they and their children will survive.
씨를 심은 뒤 물을 주고 잡초를 뽑는 그녀는 역사상 최초의 농부다. 이제 동일한 면적에서 수렵 채집을 하는 것보다 100배 더 많은 사람들을 먹일 수 있게 됐다.
Farming is a game changer. It's the difference between there being only a few million humans on the planet and there being billions of humans on the planet.
새 작물이 지구를 정복했다. 바로 밀이다. 밀 30kg이면 빵을 70덩어리 이상 만들 수 있다. 기원전 3000년경 잉글랜드 남부에도 농업이 전해졌고 밀의 청사진이 나타났다. 마을, 인류 최초의 정착 사회다. 지도자란 새로운 지위도 생겼다. 지혜와 카리스마를 요하는 위치다.